뱀의 후손의 라인인 에서가 여인의 후손의 라인인 야곱을 죽이려고 하죠. 강한 자로 나와요. 더 부자예요. 그리고 야곱은 그에게 맞아 죽을까봐 늘 덜덜덜덜 떠는 자예요. 이스라엘이에요. 그리고 사는 것도 에서는 남자답고 정의감이 투철하고 이런 모습으로 나오는데 야곱은 늘 비겁하고 야비하고 연약해 빠진 자로 나와요. 우리 모습이에요. 이게 예수님의 모습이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야곱이 자기의 인생 전체를 한마디로 축약해보라 그러니까 바로 왕 앞에서, 세상의 왕 앞에서 초라한 한 노인이 나그네 인생길 험악한 삶, 이렇게 자기의 인생을 꼭 짜서 이야기를 해줘요. 이스라엘의 삶이에요. 이게 세상 바로 앞에서 험악한 나그네를, 나그네 인생길을 사는 게 성도의 인생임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의 삶이니까요. 하나님은 이 광야 인생길에서 늘 에서를 승리자로 만들어요. 이스라엘이 애굽 왕의 은혜를 입어 겨우 입에 풀칠하는 자로 사는 것처럼 광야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스라엘이 이제 출애굽을 해서 광야에 나와서 적들을 만나는데 하나님이 오히려 그들의 편을 들어주십니다. 신명기 보세요. 이 장 사 절. 너는 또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의 지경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깊이 스스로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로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 양식을 사서 먹으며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이스라엘, 야곱에게, 이스라엘들에게 애굽의 에서의 땅을 지나가는데 밟지도 말고 건드리지도 말고 뭐 먹을, 먹고 싶으면 사서 먹으라 그래요. 에서를 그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인생길을 가다 보니까 세상의 주인, 광야의 주인이 에서예요. 저거 뺏을까요? 그랬더니 건드리지도 말라. 그건 니들한테 준 거 아니라는 거예요. 왜? 이 땅의 기업은 성도들에게 한 평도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건 걔들한테 주라는 거예요. 나중에 그거 갖고 같이 망하게. 니들은 사 먹더라도 돈 주고 사 먹으래요. 그들한테. 이게 성도의 역사 속 인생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세상에게 이기려고 하지 말아요. 그러니까 고지론은 정확하게 성경의 반대 방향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학생들 선동해서 마귀 새끼로 만드는 거예요. 그건요.
심지어 모압의 땅, 암몬의 땅, 뭡니까? 다 롯의 딸들과 롯이 근친상간에서 난 그 민족들인데 그들도 건드리지 말라 그래요. 그리고 그냥 주야장창 텐트 쳐 그럼 치고 걷어 그러면 걷고 나그네로 가라 그래요. 그들은 떵떵거리면서 이 땅에 뿌리 박고 사는데 건드리지도 못하게 한다니까요. 근데 이스라엘이 늘 그들의 삶을 동경해요. 쳐다보지도 말라 그랬는데 그걸 동경해요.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이 그래요. 내가 그렇게 이야기했는데도 니들은 단 한순간도 내 앞에서 죄인이 아닌 적이 없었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실 그 삶을 동경한다는 뜻이에요. 안 그래요? 내, 내 눈은 하늘에 있어요 그러면서 가면서 로또 두 장씩 꼭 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하늘에서 그 로또 필요해요? 신명기 구 장 육 절 보세요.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의로움을 인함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아니, 가나안땅 바로 앞에서도 목이 곧은 백성이래요. 뱀새끼야 그러는 거예요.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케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항상 단 한순간도 여호와의 말에 순종한 적이 없는 게 우리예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에게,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의 의로 그들에게 약속의 땅이 주어지는 거예요. 이걸 구원이라 그래요.